안녕하세요. 비트코인 팩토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비트코인 선물거래 하시는 트레이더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요즘 굉장히 유명해지고 있는 플랫폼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테더맥스 플랫폼은 사실 지금도 일만 오천 명 이상의 트레이더들이 이용하면서 수수료 혜택을 받으면서 선물 거래하고 있는 플랫폼이에요. 이 플랫폼에서 수수료 혜택, 어떤 거래소들과 거래할 때 받으실 수가 있는지, 거래소별로 얼마나 수수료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일단 테더맥스 플랫폼을 통해서 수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다른 플랫폼보다 안전한 페이백 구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는 기존의 추천인 구조를 활용해서 페이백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각 선물 거래소에서 트레이더들을 모집해 줄 수 있는 인플루언서들을 구인하고요. 그렇게 인플루언서는 추천인 계약을 통해서 추천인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때 추천인을 통해서 트레이더들이 거래소에 가입을 하고 거래하면서 거래 수수료를 지불하게 되면 인플루언서에게 referral 수익이 제공되는데요. 이렇게 인플루언서들이 하는 역할을 테더맥스에서 여러 군데 거래소와 제휴를 맺어서 추천인 활동을 통해 거래소에서 referral 수익을 지급받고 그 지급받는 referral 수익 중에서 일부 금액을 트레이더들에게 페이백해주는 구조로 페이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트레이더들에게 무조건 이득일 수밖에 없죠. 그런데 안정적이기까지 하니까 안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테더맥스에서는 지금 현재 총 다섯 군데 거래소에서 거래 시 수수료 혜택 신청을 하고 페이백 혜택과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비트겟 거래소의 경우 오십사 퍼센트 페이백 혜택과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 바이비트 거래소의 경우 이십오 퍼센트 페이백 혜택과 함께 오십 퍼센트 수수료 할인 혜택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로 거래하는 거래소인 OKX 거래소의 경우 오십사 퍼센트 페이백, 빙엑스는 수수료 육십 퍼센트 페이백, 에이치티엑스는 오십사 퍼센트 페이백 혜택 이렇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제휴 거래소들은 많은 트레이더들에게 혜택을 제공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정해진 인원들에게만 수수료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수수료 혜택을 신청할 수 있는 인원이 백 퍼센트라고 하면 모두 채워졌을 때는 수수료 혜택 신청이 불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저는 이 거래소들 중에서 OKX 거래소를 선택했습니다. OKX 거래소 정보를 예시로 페이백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거래하면서 받을 수 있는 페이백 혜택이 굉장합니다. 수수료 오십사 퍼센트 페이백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페이백 혜택을 받을 수 있는 OKX 거래소에서 제공하고 있는 수수료 페이백 오십사 퍼센트 혜택이 OKX 거래소에서 브이아이피 투 등급이 받을 수 있는 프리미엄 수수료 혜택과 비슷한 혜택이기 때문에 테더맥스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혜택을 받으시려면 테더맥스 코드를 적용한 OKX 거래소 계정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테더맥스에서는 각종 가이드를 제공하고 있고 크게 어렵지 않은 절차입니다. 만약 페이백 계정을 만드시다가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다면 테더맥스 고객센터로 문의하면 바로바로 친절하게 답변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페이백 계정을 만들어주시면 테더맥스 메인 홈페이지에서 거래소 선택 후 유아이디를 입력해서 지금까지 테더맥스를 통해서 거래하면서 페이백 신청까지 해서 페이백 받았던 누적 페이백 금액과 남은 페이백 금액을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테더맥스를 통해서 OKX 거래소와 거래하며 지금까지 페이백 신청해서 받은 누적 금액과 남은 페이백 금액이 있는데요. 이 금액 아무 플랫폼에서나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꼭 계정 만들어서 원하시는 거래소와 선물 거래하시면서 수수료 혜택 꼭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사월 중에는 테더맥스 어플도 런칭 예정이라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댓글, 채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